안녕하세요. 하뇽쌤의 건강한 다이어트 채널의 트레이너 김한용입니다. 우리 몸은 항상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려는 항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중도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즉, 우리 몸은 스스로 일정한 체중을 유지하려는 체중 조절 시스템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두 끼 과식한다고 체중이 확 늘어나거나 한두 끼 굶는다고 체중이 확 줄어들지 않습니다. 살이 찐 것은 단순히 체지방이 늘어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체중 조절 시스템이 망가진 것입니다. 체중 조절 시스템이 망가진 것은 잘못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탓입니다. 요즘에는 잘못된 다이어트로 인해 체중 조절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분들도 많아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돈벌이를 위해 헛소리를 하는 인간들이 이것을 부추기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단순히 체중을 줄일 것이 아니라 체중 조절 시스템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세요. 제때 영양의 균형을 맞춰서 적당한 양의 식사를 하세요. 더불어 적당한 활동과 적절한 운동을 하시고 적당한 수면을 취하도록 하세요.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면 체중 조절 시스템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꾸준히 지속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체중도 정상으로 돌아올 뿐 아니라 자연스럽게 유지도 됩니다. 체중 조절 시스템을 정상으로 돌려놓으면 일부러 식이조절을 하지 않아도 체중은 유지가 됩니다. 실제로 저는 식이조절을 하지 않습니다. 치킨이나 피자, 햄버거, 짜장면, 라면 등의 음식도 먹고 싶으면 부담 없이 먹고 간혹 뷔페에 가면 과식을 하기도 하고 야식을 먹을 때도 가끔은 있습니다. 날씬한 몸을 유지하려고 인위적으로 식이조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체중은 일 킬로그램 이상 늘거나 줄지 않고 항상 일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과식을 한 경우에는 다음 식사 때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됩니다. 일부러 적게 먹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식욕이 덜 생기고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됩니다. 그리고 체중 조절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면 섭취 칼로리가 많으면 더 많은 열량을 소모하고 부족하면 열량 소모가 적어져서 체중의 변화가 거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몸이 스스로 조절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칼로리만 높고 영양은 부족한 식품을 자주 많이 먹는다면 누구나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날씬한 사람들은 식욕조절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자신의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많이 함유한 음식은 당기고 자신에게 적당한 양을 먹기 때문에 날씬한 몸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간혹 과식을 하거나 영양의 균형이 맞지 않는 식품을 먹더라도 다음 식사 때 몸이 알아서 칼로리 섭취는 줄이고 부족한 영양소를 섭취하게끔 조절을 하는 것입니다. 먹고 싶은 걸 참느라 스트레스 받고 식사량을 줄이고 배가 고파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체중 조절 시스템과 식욕 조절 시스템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세요. 건강한 습관을 유지한다는 측면에서 보면 다이어트는 평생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습관을 만든다는 측면에서 보면 몇 달 정도면 끝낼 수 있습니다. 평생 다이어트 스트레스에 시달리지 마시고 자신의 잘못된 습관을 건강한 습관으로 바꾸세요. 그러면 일 년 이내에 다이어트는 완전히 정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화이팅!